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조리기능장 김선영입니다. 오늘의 한 끼는 새우 브로콜리 크림소스입니다. 브로콜리 하면은 데쳐서 초고추장 많이 찍어 드시더라고요. 아, 저희 그렇게 너무 오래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새로운 크림소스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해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송이를 칼로 이렇게 절단을 해주시고요. 보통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제 이거는 이제 버리시잖아요. 근데 어, 버리지 마시고 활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자르게 되면은 브로콜리 송이가 너무 가루로 많이 떨어지니까 뒤집어 놓고 잘라주시는 거가 좋고요. 가닥가닥 떼어내 주시는 게 가장 편리하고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지금 한 송이고요. 한 송이 다 할게요. 먹다 보면 결코 많다는 생각이 안 드실 정도로 맛있습니다. 물로 옮겨가지고 씻어볼게요. 네. 어, 요것도 데쳐서 드시면 괜찮아요. 예, 이것도 버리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버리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겉에는 좀 딱딱해요. 감자나 무나 뭐 이렇게 껍질이 더 좀 단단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트리밍을 해주시면은 요런 모양이 되잖아요. 기둥에 들어있는 영양 성분도 여기 송이에 들어있는 성분이랑 똑같이 들어있으니까 버리는 거 너무 아깝죠. 영양 성분은 열에 안정적이기 때문에 열을 가해도 영양 성분이 거의 변함이 없습니다. 무나 당근처럼 볶음밥에도 쓰고요. 생선 졸일 때도 쓰고, 그래서 이거는 버리지 않고 사용을 합니다. 어, 좀 씻어갖고 올게요. 네, 씻어갖고 왔는데 어, 여기다가 이제 식초 이렇게 약간 넣어가지고 어, 쓰기 전까지 잠시만 이렇게 담가뒀다가 마지막으로 한번 헹궈서 사용하도록 할게요. 새우요, 데치거나 찌도록 할게요. 네, 물이 끓죠. 그러면은 자, 소금 약간 넣고, 어, 새우는 몇 분 정도 익혀요? 그런데 어, 몇 분 정도 익힌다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새우 크기에 따라서 익히는 시간이 틀려지겠죠. 회색 새우살이 이렇게 주황색으로 변했고, 어, 살이 투명했다가 좀 하얗게 되면 익은 건데, 어, 일 분에서 이 분 그 정도면은 새우가 다 익더라고요. 아주 조그만 새우는 뭐 삼십 초 뭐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그러니까 예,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는 거. 네, 제가 이제 크림소스 만드는 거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마요네즈, 마요네즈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설탕, 물 일 점 오 스푼, 네, 이렇게 넣어주시고, 소금 한 꼬집, 두 꼬집 정도만 이렇게, 감자 전분이에요. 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일단 저어줘서 마요네즈가 뭉치지 않도록 해주는 거예요. 우유요. 우유 삼분의 컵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거품기까지 꺼내실 필요는 없어요. 자, 불에다 올려주고 끓여줄 거예요. 어, 여기에 우유 들어갔고 전분이 들어갔어요. 가열을 하면 걸쭉해지면은 불을 끄시면 돼요. 걸쭉하게 되는 농도를 오늘 확인하시고요. 만약에 제가 제시한 것보다 어, 좀 더 되직해졌다 그러면 조금 우유 더 넣으시면 되고요. 반대로 불으로 한번 끓었는데도 불구하고 얘가 농도가 안 났어요. 예, 그러면은 네, 전분을 좀 더 넣으셔야 되는데 전분 가루를 넣으시면 안 돼요. 덩어리져요. 반드시 물이나 우유에 풀어서 넣어주셔야 돼요. 예. 자, 저는요 지금 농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 네, 어, 네, 농도 딱 좋아요.
자, 이렇게 됐으면요, 여기다가 이제 반드시 불을 끄셔야 돼요. 불을 끄고 나서 여기다 뭘 넣어주셔야 되면 마지막으로 넣어줄 게 하나 있어요. 레몬즙은 반드시 불을 끄고 나서 넣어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유에 들어있는 성분은 단백질이에요. 레몬즙은 산성분이에요. 단백질과 산이 만나면 응고가 돼요. 불을 반드시 끄고 넣으셔야 돼요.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레몬즙을 이렇게 넣고 섞어줄게요. 크림소스예요. 여러분들한테 꼭 해서 드시기를 권하는 크림소스예요. 브로콜리를 예, 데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브로콜리 어떻게 많이들 하시냐면 물에다가 끓으면은 브로콜리 넣고 데쳐내요. 예, 그러면 우리가 그 물을 먹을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물을 한 삼분의 일 컵 정도? 저도 정말 조금만 넣거든요. 예, 그런 다음에 불을 켜셔가지고요, 쪄주는 거예요. 데치는 게 아니라 쪄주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지금 시간을 재봤더니 한 이 분 정도 됐거든요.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와, 여러분 지금 이거 데쳐진 거 보이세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좋아요. 끌게요. 자, 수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히려 채소에서 더 수분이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 보세요. 브로콜리가 너무 맛있게 쪄졌어요. 찬물에다가 아삭아삭하게 드시고 싶으면은 얼른 찬물에다가 헹궈도 되지만 시간적 여력이 있다면 자연적으로 식을 수 있도록 두는 게 훨씬 더 브로콜리의 맛과 영양 성분을 흡수할 수 있겠죠. 자, 어느 정도 이제 식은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담았는데 어, 아까 크림소스 만든 거 제가 음, 뿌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 완성컷 찍기 위해서 사실 이렇게만 <laughs> 뿌리는 거지, 사실 먹을 때는 이 크림소스를 더 듬뿍 뿌려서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새우 브로콜리 크림소스를 만들었지만 사실은 브로콜리와 이 크림소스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든 거고요. 어, 남자분들은 어, 새우 넣어야지 잘 먹고요. <laughs> 여자들은요, 새우 없어도 브로콜리와 크림소스만 있어도 너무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메뉴입니다.
새우 브로콜리 크림소스 완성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